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캠프의 김진호 전도사입니다. 여러분, 목사님 말씀 잘 들었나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지켜주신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그 사랑을 가득 경험하는 귀한 말씀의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할 말씀 활동을 소개해 드리겠는데요. 먼저 영유아반 친구들은 꿈꾸는 아이 홈페이지 만나캠프 게시판에서 구름기둥과 불기둥 사진을 다운받아 주시고요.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우리 아이들의 손가락에 물감을 묻혀서 찍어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유치반 친구들은요, 역시 같은 그림인데요. 손가락으로 찍으셔도 되고 특별히 색종이 모자이크를 통해서 더 알록달록하고 더 멋있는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표현해 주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유소년반 친구들과 함께할 말씀 활동을 영상으로 이렇게 보여드리겠는데요. 우리 함께 먼저 준비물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준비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투명 색깔 에이포 사이즈 클리어 파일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어둠을 표현해줄 검은색 도화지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구름 기둥을 표현해줄 하얀색 도화지, 그리고 불기둥을 표현해줄 붉은색, 분홍색 도화지, 더, 발, 더 빨갛거나 어, 이렇게 붉은색 계열로 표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색깔 네임펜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준비물이 생각보다 간단하죠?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에이포 클리어 파일에다가 네임펜으로 여러분들이 어, 하늘 가는 가나안 여정을 그릴 건데요. 이렇게 길도 그려주시고요. 또 우리 가나안 가는 하늘 가나안으로 가는 여정에 무엇이 있을까요? 네, 아마 교회도 있을 것이고요. 교회도 표현해 주시고 동산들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꽃과 나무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리고 싶은 것들, 또 함께 하늘나라에 가고 싶은 친구들을 여기에 그림에 그려 넣어서 그려주시면 되겠고요. 우리 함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림을 그려보았습니다. 전도사님이 그림 실력이 좋진 않지만 그래도 어, 하늘 가는 길을 잘 표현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림을 못 그리신다고 해서 어, 이 활동 나는 안 할, 안 할 거야 라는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전도사님의 설명을 따라서 말씀 활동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그려진 그림에 검정색으로 그림을 그렸는데요. 네임펜으로요. 번지지 않게. 여기에 이렇게 검은색으로, 검은색으로 어둠을 표현을 해줬어요. 이렇게 검은 바탕을 집어넣으니까 그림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자, 다음은요. 이 하얀 색깔 종이로 구름 기둥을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구름을 그려주는데 어, 저희가 구름을 후레쉬로 어, 표현을 할 거기 때문에 좀 기다란 모양의 구름으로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구름을, 구름 기둥을 다 그리셨으면 잘라주시면 되고요. 여기 이렇게 막대기도 그려주어서 이제 이 선을 따라서 자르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름 기둥을 만든 것처럼 이 붉은 색깔 종이에는 이제 불기둥을 그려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구름 기둥과 불기둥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아까 이렇게 그림판에다가 한번 구름 기둥을 넣어 볼게요. 자, 여러분 어때요? 이 구름 기둥이 지나가는 곳은 굉장히 잘 보이고요. 또 밝은 색깔 이 불기둥이 지나가, 지나가는 곳도 이렇게 잘 그림이 보입니다. 네, 오늘은 조금 쉬운 말씀 활동이었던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어떠셨어요? 전도사님은 이 말씀 활동을 하면서 다시 한번 하늘 가나안으로 가는 우리의 여정을 생각해 보게 되었어요. 코로나와 또 긴 장마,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이런 태풍들, 또 여러 가지 어, 그런 소식들을 접하면서 우리가 하늘나라로 가는 길이 이렇게 어둠, 검은 색깔로 표현된 것처럼 어두운 길처럼 느껴지지만 그때마다 우리를 이 구름 기둥과 그리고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지켜 보호하신다는 그런 하나님의 어, 사랑과 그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말씀 활동을 하시면서 언제나 저희를 인도해 주시고 지켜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을 더 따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 활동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